들어와서 자야지. 왜 나와 있어? 왜? 왜? 엄마 불 끈다. 빨리 들어와 자. 왜 거실에 혼자 있어? 응? 왜? 뭐 때문에? 뭐 때문에? 왜? 왜 화나 있어? 응? 왜? 저 인형 때문에? 이리 와? 왜? 여기 인형 있네. 아이고, 인형 때문에 잠을 못 자나? 응? 뭐 가져갈 건데? 왜? 하도 많으니까 못 골라? 왜? 아, 왜 으르렁거려? 왜? 어떡하라고? 왜? 엄마 코 잘 건데. 들어가자. 응? 들어가자. 코 자자. 코 자자. 응? 엄마 들어간다. 빨리 와. 들어와. 빨리 와. 불 끈다, 엄마. 빨리 들어와. 왜? 왜 으르렁거려? 왜? 아이, 바보. 몰라. 엄마 이제 들어간다. 엄마 이제 불 끈다.